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bioimaging의 원리와 이를 응용한 다양한 연구 사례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설명드릴 어, bioimaging 관련 분야는 실제로 제가 카이스트에서 학생들과 함께 활발히 연구하는 연구 분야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어, 우리가 코로나라고 하는 굉장히 특수한 상황을 지나오면서 다양한 매스컴에서 바이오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교과 과정에서 배우는 생물, 생물학, 바이오 모두 같은 단어입니다. 생명과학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영어로는 life science, biology 다양하게 이야기하는 이 모든 것들이 기술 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보다 더 건강하고 그리고 어, 오래 이제 살 수 있는 그러한 목적의 학문을 이 바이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과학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어, 먹거리 트렌드에 다양한 연구 분야가 있는데요. 뭐 크게 나누어서는 동물학, 식물학, 그리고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많이 듣는 그런 암에 관한 연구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뇌과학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생명과학 연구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bioimaging 분야입니다. 예전에는 생체 물질들을 불, 어, 생물에서부터 분리해내거나 아니면 우리 세포에서부터 뽑아내서 비커나 시험관에서 그 물질들에 대한 어, 반응이나 어, 질량의 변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생체 내에서 실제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유추했었던 학문이라면, 지금 현미경 기술의 가-, 발달로 세포 수준에서부터 분자 수준, 그리고 나아가서는 우리 전체 조직이라든지 장기 수준의 이미지까지도 직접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 때 눈으로 관찰을 함으로써 이 생물학이 직접 보는 학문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bioimaging은 앞에 설명드렸듯이 세포 수준에서부터 그리고 크게는 이 뇌 전체를 직접 이제 빛을 이용해서 관찰하는 그러한 학문, 그리고 더 큰 영역에서는 이제 여러분들 병원에서 보는 엠알아이나 이제 씨티와 같은 이런 장치를 이용해서 더 큰 조직들을 관찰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더 발달된 기술로 이 뇌 전체를 연구할 수도 있는 학문이 통틀어서 이 bioimaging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 이 어떤 물질을 사진을 찍는다는 의미인데, 그 사진을 찍어서 어떤 물체의 형태를 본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빛입니다. 빛은 어, 물리적인 그 특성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면 기본적으로 전자기파입니다. 전기장과 자기장이 이 공간에 진행되어 나가는 그 파를 이제 바로 이 빛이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 생물학 교과서에서 많이 보던 이 세포의 이미지 모습인데, 이 세포는 사실은 굉장히 작은 물체입니다. 불과 오 마이크로미터, 큰 세포라고 해봤자 십 마이크로미터밖에 안 되는 물질이죠. 그런데 이 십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수십 마이크로미터라고 해도 어느 정도의 어, 크기냐면, 이 여러분들이 볼펜으로 어, 백지장에 이렇게 점을 찍었을 때 그 점 속에 거의 백 개, 이백 개의 세포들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작은 이 물질이 이 세포입니다. 그리고 이 세포 속에는 실제 이 생체 분자들이 활발히 움직이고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생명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바이오 이미징 분야 중에서 굉장히 깊이 있게 저 세포 속을 들어가서 저 분자의 움직임까지도 보려는 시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설명드린 저 세포 속 분자들의 크기들이 얼마나 사이즈가 작은지를 저희, 제가 여기 나와 있는 빛의 파장의, 어, 자를 이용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실제 우리 눈에는 눈이 볼 수 있는 이, 어, 물체의 크기는 십분의 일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볼펜으로 찍는 점 정도만이 우리 눈이 구분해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앞에 설명드렸듯이 세포는 훨씬 더 작고 그 세포 속에 들어있는 생체 분자들은 훨씬 훨씬 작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다양한 빛들이 이 더 작은 물질들을 관찰하기 위해서 필요한데요. 눈으로 볼 수 없는 그러한 영역의 물질들을 볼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앞에 설명드렸듯이 일반적인 이제 가시광선 영역의 빛입니다. 그래서 이 광학 현미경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개발을 해서, 어, 생체 분자들을 관찰해 왔는데, 이 광학 현미경이 관찰할 수 있는 이 생체 분자들은 기껏해야 그냥 세포 수준, 그리고 세포 속에 존재하는 물질들 중에서 비교적 큰 물질들, 마이토콘드리아라든지 아니면 박테리아 사이즈 정도의 물질들밖에 구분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작은 물질들을 관찰하고자 사람들이 개발한 게 이 전자현미경이라는 것인데, 전자는 빛보다 훨씬 더 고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장이 훨씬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작은 물질들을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전자현미경을 이용하면 이 박테리아 사이즈보다도 더 작은 바이러스라든지 그 기본, 어, 단분자 수준의 생체 분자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빛을 이용해서 작은 물체들을 어, 관찰할 수 있는 이러한 도구가 바로 이 현미경인데요. Bioimaging, 어, 학문 분야에서 필수적인, 어, 도구입니다. 이 현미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두 개의 렌즈로 작은 물체를 확대하는 게 그 핵심 원리입니다. 그 생체 분자에서 나오는 빛을 최대한 모아서 바로 우리 눈을 기준으로, 어, 관찰할 수 있는 이 이미지 플레인에 이 그 빛을 모아서 확대시켜서 관찰하는 게 이게 바로 현미경의 핵심 원리인 것이죠. 이 현미경의 역사가 결국은 이 bioimaging의, 어, 기술의 발달과 이 분야의 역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어, 티비나 이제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들어보신 적이 있듯이 이 최초의 현미경을 이용한 생체 분자는 굉장히 오래전이었습니다. 거의 이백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최초의 현미경이 발견, 발명이 되고 bioimaging이 꽃을 피우기 시작한 때가 언제냐면 바로 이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형광물질인 지에프피, 그러니까 green fluorescence protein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발견이 되면서 굉장히 이 현미경을 이용한 bioimaging 분야가, 어, 활발히, 어, 이루어졌습니다. 해파리는 자연적으로, 어, 외부의 빛을 흡수해서 특정 영역에 푸른색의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여겼던 이제 몇몇 과학자들이 왜 해파리는, 어, 햇빛을 받아서 저런 빛을 낼 수 있을까를 연구하다 보니까 green fluorescence protein, 그러니까 지에프피라고 하는 단백질이 그 자체로 빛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저 지에프피라고 하는 자연적으로 형광을 낼 수 있는 특수한 단백질 때문에 앞에 보이는 이미지처럼 살아있는 세포에 자기가 원하는 디엔에이라든지 다양한 생체 분자들의 형광을 표지를 해서 실제 살아있는 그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bioimaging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렇게 살아있는 세포에서 생체 분자를 관찰하는 게 지에프피라는 단백질의 발견으로 이루어졌지만 한 가지 여전히 남아있는 숙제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빛이 근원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특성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작은 바이오 물질들을 관찰을 하는데 제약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빛이 원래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성질이 뭐냐고 하면 바로 회절과 간섭입니다. 여러분들이 과학 시간에 어, 파동을 배우셔서 아실 겁니다. 이 파동은 어떤 장애물을 만나면 이 장애물을 통과해서 직진을 하는 것이 아니라 회절에 의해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결국 이 퍼져나가는 빛을 아까 설명드렸던 현미경의 두 개의 렌즈를 통해서 우리의 망막이라든지 여러분들이 bio imaging 실험을 할 때 현미경을 통해서 광집된 그 이미지를 나타낼 수 있는 이 씨씨디 카메라라든지 이제 모니터와 같은 이 차원 평면에서 이 퍼져가는 빛을 다시 모아서 보게 되면 결국은 이 삼 차원으로 퍼지는 빛을 이 차원으로 투영을 하는 과정에서 두 번째, 이 간섭에 의해서 어, 회절되는 빛을 모았어도 결국은 이렇게 퍼져 있는 형태의 물결 무늬의 이미지가 이 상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극복하고자 이제 불과 십여 년 전에 이천십 년이 조금 되기 전에 어, 몇몇 이 bio imaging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초고해상도 현미경법이라는 굉장히 기발한 어, 기술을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영어로는 Super Resolution Microscopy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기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 최고의 발명이라고 하면 스마트폰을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따지고 보면 이 스마트폰이 어, 어떻게 나왔냐면 원래 기존에 존재하던 전자수첩과 그리고 전화기, 이 두 가지를 하나로 합쳐서 만들어진 게 그냥 스마트폰이거든요. 새로운 기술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원래 기존에 있던 기술들을 합쳤을 뿐인 거죠. 그런데 이제 완전히 다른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의 발명이 된 것이죠. 그 정도로 단순한 아이디어가 어, 초고해상도 현미경법이라는 걸 탄생시켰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약 백 개의 형광 단백질이 아까 설명드렸던 이백 나노미터라고 하는 이 회절과 간섭에 의해 생기는 제약 때문에 동시에 이 형광들이 켜져 버리면 이 좁은 영역에서 이 백 개의 분자가 이런 뿌연 이미지밖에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형광들을 한꺼번에 켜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시간에 이제 켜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백 개 중에 첫 시간에는 다섯 개만을 켭니다.
일 나노미터 밖에 안 되는 이 형광 단백질들이 이백 나노미터로 이렇게 퍼져 보이죠. 그러면 이 퍼져 있는 저 형태를 바탕으로, 어, 피팅을 해서 그 센터 값을 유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형광은 아마 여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거기를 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켜졌던 다섯 개의 분자는 꺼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네 개만을 켭니다. 그리고 똑같이 그 유추된 센터 값, 그 중심값만을 남기고 꺼버립니다. 이 과정을 저 백 개의 저 좁은 이백 나노미터 영역에 따닥따닥 붙어있는 저 영역에 존재하는 형광들을 모두 켰다가 꺼질 때까지를 반복을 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모았던 센터 값들을 다 모으게 되면 결국 한꺼번에 빛을 켜게 되면 퍼져 있는 모습이지만 서로 다른 시간에 껐다 켰다를 반복하면서 모집한 이 중심값들은 원래의 형태를 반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단순한 아이디어가 굉장히, 어, 이 바이오 imaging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보이는 이미지는 우리 세포 속에 세포 골격이라고 하는 골격을 이루는 단백질들의 형광이 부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광학현미경을 통해서 저 형광물질들을 관찰하면 어떤 형태를 보이지만 뚜렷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앞에 설명드렸던 서로 다른 시간에 켜진 단일 분자의 형광들을 중심값들을 모아서 다시 재구성을 하게 되면 실제 저 세포 골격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깔끔한 이미지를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초고해상도 현미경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바탕으로 단순히 이런 세포 골격과 같은 큰 물질들만 볼 수 있게 되었느냐, 더 나아가서 이 세포 골격 주변에 존재하는 다양한 이런 작은 세포 소기관들, 다양한 단백질들까지도 관찰할 수 있게 되었고, 이로써 저희가 지금까지 분자세포 생물학이라고 하는, 그리고 생화학이라고 하는 이 학문 분야에서 시험관 비커 속에서, 어, 반응을 통해 가지고 유추해 왔던 이미지들이 이제는 실제 바이오 imaging을 통해서 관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다양한 세포 내부의 구조들이 이제 우리가 상상했던 그 모습 그대로임이 밝혀졌고, 최근에는 실제 핵 속까지도 우리가 들어가서 그 핵 속에 존재하는 단백질들의 분포 형태나, 그리고 그 핵 속에서 가장 물-, 중요한 물질이 뭐죠? 디엔에이입니다. 이 디엔에이들이 어떻게 생겨 있는지조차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깊숙이 이 핵 속을 파고들어서 들어가면 가장 중요한 기관이 바로 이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이 핵인데요. 저 핵이 사실은 디엔에이라고 하는 유전 정보를 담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세포 기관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사실 저 핵 속의 디엔에이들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조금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떤 세포의 특성을 결정짓는 게 유전자의 발현 타입인데 그 유전 물질들이 핵 속에 존재한다면 외부에서 어떤 자극이 들어왔을 때 유전자 발현을 조절해야 되는 이 생체 기작은 굉장히 정교하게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중에도 학생들에게 핵을 설명할 때는 저런 고성능 시계와 같은 이미지를 상상해야지 맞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앞에 보이는 이러한 손목시계는 뭐 일 년에 이 초, 삼 초 정도밖에 오차가 되지 않을 정도로 정교하게 굴러갑니다. 이렇게 정교한 시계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시계 내부에 존재하는 부속품들이 굉장히 유기적으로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저 내부에 존재하는 부속품들이 마구잡이로 저렇게 흩뿌려져 있다면 이들 사이에 저런 정교한 기능을 수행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그죠? 그런데 불과 삼, 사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과학자들조차도 저 동물 세포의 핵 속에 존재하는 디엔에이는 세포 분열을 거쳐서 간기가 되면 이렇게 마구잡이로 다 풀려서 그 핵 속에 존재하는 전사인자라든지 다양한 단백질들과 이렇게 랜덤 마구잡이 인터랙션을 통해서 유전자 발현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해왔어요. 그런데 최근에 여러 가지 염기서열 분석 기법이라든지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형광 imaging 기법을 통해서 실제 우리가 상상해왔던 부-, 부속품들이 마구잡이로 흩뿌려져 있는 형태의 핵이 아니라 굉장히 이 정교한 손목시계의 형태로 존재한다는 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사고의 변화가 불과 십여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 최근의 과학인 거죠. 그러면 형광물질을 이용해서 초고해상도 imaging을 이용해서 어떻게 핵 속의 분포를 알 수 있는지를 이제 한 가지 예로 제가 연구하는 분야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유전자 발현에 있어서 가장 먼저 일어나야 되는, 어, 이제 생체 기작이 뭘까요? 핵 속에서 바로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전사 과정이 일어나야 됩니다. 디엔에이의 유전 정보를 알엔에이 polymerase라고 하는 알엔에이 중합효소 이 번이 디엔에이의 염기 서열을 읽고 이 유전 정보를 핵 밖으로 전달하기 위한 알엔에이를 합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저 알엔에이 polymerase 투 단백질을 형광을 부착해서 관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형광을 부착해서 저 핵을 들여다보았더니 지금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세포 핵인데요. 그 일 나노밖에 되지 않는 작은 형광물질을 부착을 하더라도 저 핵 속에서 빛을 비추어서 형광물질을 한꺼번에 보게 되면 하나의 세포 핵 내에는 보통 이만 개에서 오만 개의 알엔에이 polymerase 투, 알엔에이 중합효소 단백질들이 존재합니다. 여기 존재하는 이만 개의 형광들이 한꺼번에 켜지기 때문에 그냥 뿌연 핵의 형태밖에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초고해상도 형광 imaging을 이용해서 어, 저 핵 속에 존재하는 알엔에이 중합효소의 분포 모습을 더 자세히 보고자 했던 게 제가 엠아이티에서 연구하는 과정에서 했던 일인데요. 이를 이용해서 관찰해 보면 지금 보시는 이미지에서도 지금 줄기세포 일곱 개가 이제 세포 핵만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로 다른 시간에 서로 다른 위치에 존재하는 형광들을 껐다 켰다를 반복해서 관찰을 하게 되면 실제로 저 핵 속에 존재하는 알엔에이 중합효소들의 위치 정보, 시간에 따른 위치 정보를 굉장히 정확도로, 높은 정확도로 이제 관찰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실제 앞에 설명드렸던 그런 모습들과 같이 알엔에이 polymerase 투의 어, 핵 속, 핵 내에서의 모습이 이전에 상상해왔던 이런 마구잡이 흩뿌려져 있는 모습이 아니라 특정 영역의, 영역에 뭉쳐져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어떤 유전자를 발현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여러 전사인자들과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한 곳에 이렇게 뭉쳐서 일종의 전사를 일으키기 위한 공장 형태의 공간을 형성을 해서 활성화되는 유전자들의 전사 과정을 어, 활성화시키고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기존에 알고 있던 생물학 지식이 이 bioimaging의 새로운 신기술을 통해서 조금씩 변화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재밌게도 이 여러분들 사람한테는 스물세 쌍의 염, 염색체가 존재하잖아요. 이 염색체의 위치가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예전의 관점대로라면 흩뿌려져서 마구잡이로 존재해야 되는데, 실제 특정 염색체를 이렇게 형광으로 부착을 해서 관찰을 해봤더니 종간에도 비슷한 세포 타입에서는 특정 염색체의 위치가 거의 비슷하게 보존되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bioimaging을 활용한 이 연구를 통해서 어, 생물학 자체만도 발전을 시킬 수 있지만 이러한 기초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가 결국은 코로나를 우리가 새로운 바이오 기술로 극복을 했던 것처럼 다양한 불치병이라든지 그리고 어, 앞으로 우리가 아직 경험하지 못한 다양한 질병 그리고 환경적인 문제들을 이제 해소하기 위한 이 응용 생물학 분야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어, 이용될 것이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오늘 바이오 이미징에 대한 어, 기술 소개와 이를 활용한 응용 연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 직접 계신 교수님이 오셔서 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아이들에게 진로에 대한 어, 큰 길, 어, 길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쪽 과학 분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이쪽 분야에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생명과학과 관련된 직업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어, 앞으로 진로에 대해 더 깊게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게 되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